자, 그동안 되게 하고 싶었던 거고 사실 저한테 많은 문의도 들어왔던 거고 해서 이게 제가 설명하기도 아직 저도 공부가 부족해요. 근데 지금 이제 더운 여름을 맞이해서 이것을 하기 위해서 스태프들을 불렀는데 뭐냐면 스마트홈 IoT입니다. 교육적인 <laughs> 컨텐츠를 지향을 하기 때문에 교육적으로 이제 얘기를 하자면 IoT라는 게 뭐냐면 Internet of Things입니다. 물건 인터넷, 사물 인터넷을 뜻하는 거고요. 너 티비에서 오케이 뭐뭐 하는 거 봤어? 뭐 이것도 전자제품인데 사실상 이것도 사물 인터넷이지. 왜냐면 무선으로 주고받으니까. 인터넷을 주고받는 게 아니니까 인터넷은 아니고, 그런 단순히 알림을 주고받는 게 이제 사물 인터넷의 아주 기초라면, 이제 두 번째는 제가 방송에서 했었던 뭐 Hello 빅스비, 오케이 구글, 시리아 반응하는 것 보소.
Sorry, something went wrong for Sonos Beam.
이런 식으로 말로 뭔가 신호를 내리는 거. 정말 조금 더 어드밴스드 된 전문 사용자분들 같은 경우는 그런 걸 다 이제 자동화를 합니다. 가령 이런 거죠. 내가 퇴근길이 되면 집에 들어왔는데 혼자 사는데 불이 꺼져 있으면 적적하잖아요. 제가 집에 들어올 때쯤 집에 조명이 켜지게 되어 있습니다. 이제 저 같은 경우는 왜, 왜 오늘 이걸 뭘 하려고 하냐. 그래서 너 하려는 건 뭔데 자동화야? 네, 자동화입니다. 자동화인데 뭔 자동화냐면요, 제가 이제 아침에 창이 큽니다. 침실 창문도 이만해. 해가 엄청 내리쬐. 개덥거든 진짜. 삼십이 도 막 이래요. 아, 아 개더워. 아, 삐빅 하면 에어컨이 캬 켜져. 아, 에어컨, 에어컨, 에어컨. 음. 아, 그럼 시원해지긴 해. 좁은 공간에 이 에어컨을 켜니까 아니 너무 갑자기 추워질 때도 있고 또 건조해져요. 아, 개 추워. <coughs> 건조해. 아, 아, 아. 이렇게 매일 아침에 일어난다 진짜. 자, 오늘 교육 컨텐츠야. 준비해줘. 하루는 제가 이 에어컨을 켜고 끄는 걸 깜빡하고 잠들었어요. 근데 아침에 안 더워. 왜냐, 에어컨을 켜놨으니까. 근데 그 바람이 직방이 아니니까 은은하게 펴지는 거야. 근데 그게 아, 밤새 동안 거실 에어컨을 틀고 잘 수는 없잖아. 나도 전기세를 내고 누진세 이런 데 좀 조심해야 돼. 관리비 많이 나오니까. 아, 그래서 생각을 한 게 아침 특정 시간 혹은 아침 어떤 온도에 다다르면 안방 에어컨이 아닌 거실이나 서재 에어컨을 틀었으면 좋겠다라는 게 제 어떤 생각의 발현이었고, 그래서 일단 뭐 요거는 사실 테스트를 할 거에 있어서 가장 기본적인 장비들입니다. 오케이 구글 할 때 그 오케이 구글 알아듣는 애. 저는 잘 안 써요. 왜냐면 전 구글 홈 미니가 내장된 스피커를 이미 쓰고 있기 때문에. 그리고 이게 이제 집들이 편에 제가 묘한 자세로 침실 필수품 해서 사람들이 저 뭐야 하석진 갑자기 저런 걸 왜 해? 했지만 제 침실 필수품은 이거였거든요. 이제 스마트 싱스의 버튼이라는 건데 이걸로 티비를 켤 수도 있고 조명을 켤 수도 있고 에어컨을 켤 수도 있고 뭐든 얘한테 너는 눌려지면 이걸 해 해서 지금 침실엔 얘가 커튼을 켜는 신호를 주는 건데, 몰랐는데 얘가 온도계 기능이 있더라고요. 이 온도계를 전 침실의 어떤 트릭으로 쓸 거예요.
지금 침실이 이십구 점 오 도입니다. 제가 형 자고 있는 거 알겠으니까 서재 에어컨 켜놓을게요 하는 신호를 얘가 주도록 시작을 하게 하는 그거고, 이 얘가 주는 신호를 얘가 받은 다음에 얘가 공유기한테 전달을 해줍니다. 야, 나 스마트싱스 쪽 애인데 리모컨 켜주는 애 걔한테 에어컨 좀 켜달라고 해 해서 그 신호를 보내주는 애예요. 전문적으로 이제 표현을 하자면 지그비 신호를 와이파이한테 보내주는 겁니다. 어렵죠? 몰라도 돼요. <laughs> 설명을 하기에 이게 제일 중요한 부품인데, 중요한 게 지금 칠월 중순 현재 전 세계적인 반도체 부족 현상으로 인해서 이 허브가 구매가 되게 어렵다고 들었어요.
최근 반도체 공급 부족으로 산업 현장 곳곳에서 생산에 차질을 빚는 국가가 늘고 있습니다.
이제 요거 같은 경우는 요즘 선풍기 리모컨 같은 거 보면 요 이게 이제 아이알이라고 해서 적외선으로 이제 키는 거예요. 그래서 그 <clears throat> 적외 <clears throat> 아이씨, 말 너무 짧은 시간 또 너무 많이 했어. 이 그 적외선 신호를, 이 모든 신호를 복사할 줄 압니다. 그 다음에 얘가 그 신호를 보내주는 것도 해요. 적외선 통신 장치입니다. 공유기랑 소통이 가능한. 사실 이거 되게 구형이에요. 새 거를 샀고, 이거 우리나라 제품이에요. 돈 한 푼도 안 받았어요, 진짜. 시하스라는 회사에서 나온 에어컨 제어기입니다. 그래서 오늘 제가 대본도 이렇게 직접 써왔습니다. 아, 이 열혈 아닙니까, 열혈 진짜. 가습기 이후로 진짜 이거는 하석진 컨텐츠인데 테스트를 해볼게요. 그러면 얘로 후딱 설치를 해보겠습니다. 마이크로 유에스비 단자가 같아서 쓰던 단자 그대로 쓰면 될 것 같아요. 지금 일단 꼽았고요. 어, 파란불 들어오네요. 그래서 시하스 앱을 깔면 되겠지? 내가 시하스를 너무 홍보해주는 거 아니야 이거? 좋은 제품 홍보해줘야지. 큰 회사가 아니기 때문에 이런 걸 만들 생각을 했다는 것 자체에 저는. 회원가입, 장치를 등록하세요. 장치 와이파이 정보, 에어컨 제어기, 와이파이 IoT 장치 등 검색 중입니다. 와, 떠라! 아, 오 초간 눌러 빨간불, 파란불 점멸을 봐서. 오, 이 점 사 기가 와이파이에서만 된다 그러네. 됐다. 등록 성공했습니다. 설정 속성, 에어컨 타입, 엘지. 오! 그냥 되네? 오, 그냥 저 와이파이 연결만 하고 엘지 에어컨이라고만 세팅하니까 현재 온도 이십삼 점 이까지 지가 벌써 파악했어. 와. 어, 여러분 이거 좋네요. 집에 구형, 저 구형 에어컨이거든요. 요, 요, 요 투명. 그러니까 리모컨 방식이 이거다. 요거 한 무선으로 휴대폰으로 되고, 저희 이제 퇴근할 때 지하철 기다린다거나 버스 기다린다거나 퇴근하면서 아, 집에 가면 덥겠지? 삐빅하고 갈 수 있는 거를 해놓으면은, 지금 저 같은 경우는 지금 별거 안 했어요. 와이파이 연결하고 얘가 하라는 대로만 했는데, 음, 운전 모드도 바꿀 수 있어. 대신에 이게 직접 보이는 곳에 해야 돼요. 어쨌건 지금 뭐 에어컨 제어기 자체가 되는 걸로 이제 파악이 됐습니다. 이제 요거를 스마트싱스 앱에 다시 연결을 해볼게요. 야, 근데 너무 어렵겠다 이거. 사실 여러분들한테 미안해요. 근데 편하려면 좀 어려워야 돼. 스마트싱스 앱으로 다시 들어가면 디바이스 추가를 해야 할 거예요. 제가 제조사별, 그럼 여기에 이제 시하스가 있죠. 리모컨 버튼, 음, 서재에 있어요.
Press and hold pairing button for at least three seconds. 눌렀어요. 삼 초 눌렀는데 왜 아무 반응이 없어. 아, 스마트싱스로 연결이 안 되면 또 이것도 골치 아픈데. 리모컨 이거 맞는 것 같은데. 좀 나 공부 좀 해볼게. 그래서 내가 요거까지 내가 파악을 아직 못했어. 본사 측에다가 전화로 한번 문의를 해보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빌딩 자동 제어 및 홈 IoT 전문업체.
네, 시작합니다.
예, 뭐, 이 에어컨 조절기를 구매해서요.
네. 뭐 다른 방법이 있는 게 아니어서 싱스앱 다 똑같아서.
네, 일단 알겠어요. 좀 더 해보겠습니다.
네네네.
네, 감사합니다.
부탁드리겠습니다.
다시. 와, 진짜 이거는 하석진 컨텐츠인데 이, 이 멘붕, 이 멘붕을 어떻게 살릴 수 있을까? 일단 지금 내가 약간 멘붕이 온 상태이기 때문에 어... 잠깐만. 아, 나 갑자기 머리 아플라 그래. 지금 뭐 말도 안 돼 지금. 너무 열받아. 한국 계정으로 로그인을 다시 해볼까? 이게 미국 계정이라 그런가? 완료. 일단 지금 제가 계정이 미국 걸로 스마트싱스가 되다 보니까 한국 제품이 결합이 안 되는 문제가 있어서 다, 제가 갖고 있는 다른 아이디인 한국 계정 아이디로 다시 로그인을 해서 시하스를 등록을 했어요. 그래서 일단은 에어컨 제어기가 등록이 됐고, 스마트싱스에서 이제 전원 켜, 켜고 끄기가 이제 완벽하게 이루어져서 요거를 스마트싱스 버튼으로 그 온도가 올라가면 이게 켜지고 내려가면 꺼지는 것까지 세팅을 해볼까? 스마트 버튼이고요. 여기에 이제 버튼이 위치한 곳의 온도를 얘가 인식을 하고 있어요. 지금 이십육 점 사 도라고 돼 있어요. 실제로 제가 아침에 덥다라고 일어날 때 보면은 이십구 도가 넘을 때예요. 이렇게 자동화 모드를 해놨습니다. 자, 스마트싱스를 들어가서 자동화를 할 건데 추가, 자동화 추가합니다. 시작할 조건을 추가하라고 해. 매일 아침. 네, 오늘의 실험에선 시간대가 있지 않아도 되니까 디바이스 상태, 커튼 버튼, 이 온도가 이십구 도 이상이면 어, 디바이스 제어하기, 서재에 에어컨이 켜지게, 커튼 버튼 이십구 도 이상 에어컨을 켜지도록, 이십오 도 이하 에어컨이 꺼지도록 해놨고요. 드라이어로 스위치의 온도를 올려볼게요. 이십구 도까지 한번 올려볼게요.
어, 이십구 도 올라왔다.
어, 켜졌어요.
어, 켜졌어? 오, 온도가 이십구 도 지금 딱 이십구 땡땡이 됐거든? 오. 여러분, 여러분, 된 것 같습니다. 지금 일단 스위치 온도를 드라이어로 얘 온도를 올렸거든요. 그러니까 얘가 아마 스마트싱스 허브로 이십구 도 넘었어요 라고 신호를 보내줘서 스마트싱스 허브가 시아스에게 야, 에어컨 빨리 켜! 해서 켜진 것 같아요. 그럼 요걸 다시 냉동실에 넣어서 이십사 도 이하가 되면 저희 꺼지는지 한번 지켜보겠습니다. 기분 개 좋아. 기분 개 좋아. 냉동실에 스마트싱스를 이렇게 넣어놓고 이십사 도 이하로 내려갈 때까지 한번 기다려보는 걸로 하겠습니다. 와, 이거 진짜 누가 보면 핵찐따라고 생각하겠지만 어쩌겠습니까? 이런 사람들이 세상을 발전시킵니다, 여러분. <laughs> 기분 개 좋아. 이게 몇 분 단위로 리프레시 되는지 모르겠지만 문제점이 있네요. 커튼 버튼이 자기 온도 리프레시하는 시간이 막 텀이 엄청 실시간은 아니라서 막 통신이 안 이루어지고 있는 걸 수도 있을 것 같아. 그치? 빼봐봐. 빼고 잠깐 넣, 내놓자. 오! 오! 지금 커튼 버튼이 십일 점 사 도라서 꺼졌어. <laughs> 냉동실에 넣어놨더니 그건 안 됐나 봐. 완전 너무 이제 밀폐가 됐다 보니까. 근데 꺼내자마자 어 추워 하면서 춥다고요 하면서 에어컨 꺼주세요 하고 보내가지고 얘가 껐습니다. 오, 나이스. 이렇게 함으로써 온도 연동한 자동화를 일단 이룬 것 같고요. 그리고 이제 보조적으로 다이슨 가습기를 일부러 여기다 갖다 놔서 여름엔 선풍기로 해서 이 직선성을 띠는 이, 이 서재의 냉기를 바깥으로 빼는 역할을 위해서 여기다 놔뒀습니다. 그래서 저의 시스템은 침실의 이 스위치를 트리거로 해서 얘가 온도가 높다 하면은 얘가 스마트싱스 허브에 전달을 해서 싱스가 와이파이에 연결해서 와이파이가 시아스에 연동을 해서 시아스가 에어컨을 켜주면 찬바람을 내려주는 걸 얘가 최대한 빠른 속도로 바깥으로 그 찬바람을 보낸 다음에 침실로 은은한 냉기를 보내주는 시스템을 완료 및 성공했습니다. 어, 사실은 오늘 이렇게 IoT라는 개념을 좀 설명을 해서 좋은 정보를 여러분과 공유하고 싶어서 제가 직접 대본까지 써가면서 아, 이런 게 IoT입니다 여러분. 아무것도 안 건드리고 잠자고 일어났는데 시원한 그런 자동화의 기초를 제가 좀 전달을 해보고자 기획한 컨텐츠였는데 생각보다 조금 중간중간 변수도 많았고 난관도 있었는데 그런 시스템을 한번 설명을 해드려봤고, 뭐 이런 겁니다. <laughs> IoT가 이런 거고 조금 어려울 수 있어요. 근데 누구나 따라할 수 있는 거라서 이런 식으로 얼마든지 응용이 가능해요. 샤워 후에 아무것도 안 눌렀는데 팬이 켜진다거나 그 밖에 기타 등등을 다 자동화를 할 수 있다는 걸 아주 가볍고 재밌는 예시로 보여드렸고, 많은 분들에게 도움이 됐길 바랍니다. 저는 또 이제 다음에 또 유익한 컨텐츠로 여러분들께 인사드릴게요. 감사합니다. 이 스마트싱스라는 업체를 삼성이 그 회사를 샀어요. 이거를 냉장고 같이 이십사 시간 켜져 있는 가전에 이 기능을 내장시키면 좋겠다라는 생각을 하거든요. 이제 제가 찾아보니까 대기 전력 룰 같은 게, 규정 같은 게 있어서 달지를 못한다고 하는데, 이거를 지금 한국에서 정식으로 팔지도 않는데 정작 Made in Korea예요. 이거 한국 회사에서 만든 건데 그냥 냉장고나 티비나 이런 허브를 기능을 할 수 있는 데다가 이거 좀 내장시켜 줬으면 좋겠어.